2024년 4월 1일 월삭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21장 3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하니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다 하고 나가서 배에 올랐으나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더니 날이 새어갈 때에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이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하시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아멘. 우리는 어제 3월 마지막 날 복된 부활주일 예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4월 첫날 첫 시간 이 새벽에 월삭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부활의 능력과 권세를 덧입어서 승리하는 삶의 열매를 맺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나 한 사람이 얼마나 존귀한 존재인가를 다시 한번 깨닫고 또 내가 다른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다는 사실도 또한 우리가 다시 한번 상기하고 나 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가가 다른 사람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하는지 아니면 행여라도 내가 세상으로 나아가면 다른 사람들도 따라서 세상으로 나간다는 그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고 내가 먼저 하나님을 향하여 가까이 나아갈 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도 주를 따르는 진정한 제자의 삶을 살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더 깊이 깨닫고 묵상하고 진정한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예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이 모여서 물고기를 잡으러 가서 그리고 거기서 예수님을 만난 이야기입니다. 시몬 베드로, 우리가 잘 알다시피 제자들 중에서 수제자로 자타가 공인하는 사람이죠. 자, 베드로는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세 군데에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신 장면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마태복음 4장 19절과 마가복음 1장 17절에 예수님이 베드로를 만났을 때 나를 따라와라. 내가 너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베드로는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를 잡던 어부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삶이 바뀌었죠. 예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까지는 물에서 물고기를 잡는 어부였지만 이제부터는 이 세상 속에서 사람을 낚는, 즉 멸망받을 자식들을 건져서 구원받는 일로 인도해라. 그것이 사람을 낚는 어부로 예수님이 부르신 것이죠. 그런데 베드로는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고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다시금 예수님 만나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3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그랬어요. 2절에 보면은 시몬 베드로와 함께 있던 다른 제자들의 이름들이 나옵니다. 그런데 전부 갈릴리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베드로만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신 것이 아니라 또 베드로의 동생, 또 요한, 야고보 이렇게 네 명을 또 부르시면서 함께 있었던 다른 사람들, 나다나엘 또 다른 제자들 함께 예수님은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신 것이죠. 그런데 이 중에 대표자인 베드로가 나는 다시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 즉 예수님 만나기 전의 삶으로 돌아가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도 우리도 함께 가겠다, 우리도 물고기 잡으러 가겠다라고 베드로를 따라갑니다. 만약에 베드로가 나는 기도하러 가겠다 했으면 다른 동료들도 우리도 기도하러 가겠다라고 베드로를 따라갔을 것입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이 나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부르셨으니 내가 이제는 가서 그리스도의 부활을 증거하고 이 복음을 전파하러 가겠다 그랬다면 다른 동료 제자들도 우리도 같이 가서 전도하러 가겠다 이렇게 했을 것입니다. 베드로라고 하는 분의 영향력이 이렇게 큰 것입니다. 단지 베드로가 수제자로서 뿐만 아니라 이 베드로는 우리 모두 각각의 한 사람을 대표합니다. 믿는 한 사람이 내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의 모습을 다른 사람에게 드러내 보일 것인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우리 믿음의 공동체는 한 사람 한 사람이 각각 베드로와 같이 중심 인물이 되어서, 내가 믿음의 주역이 되어서 모든 사람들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고 내가 말씀 따라 순종하는 그 모습이 다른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서 우리 모두가 함께 하나님이 뜻하시는 바를 행하게 되고 하나님께 기쁨 드리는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그리스도의 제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자, 베드로가 물고기 잡고 있는데 그날 밤에 아무것도 잡지를 못하였습니다. 자, 날이 새어갈 때에 밤을 꼴딱 새고 이제 새벽을 맞이하게 되었는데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 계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예수님이신 줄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물론 거리가 멀고 또 물안개도 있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잘 못 볼 수도 있었겠지만은 그러나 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부활하고 나서 변화된 몸이거든요. 그래서 예수님이 엠마오로 가는 두 제자들에게 자신을 알게 하실 수도 있었지만 모르게 하실 수도 있었던 것처럼 부활하신 변화된 예수님의 몸은 제자들이 못 알아보게 지금 예수님은 그렇게 물가에 서 계셨던 것입니다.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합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너희들 고기 많이 잡았니? 제자들이 말합니다. 없습니다. 고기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그래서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서 그물을 들 수가 없었다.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에서 예수님이 베드로를 부르신 장면을 아까 살펴보았습니다마는 누가복음 5장에는 좀 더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5장 1절부터 11절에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는데 예수님이 어디서 복음을 전하시냐면요, 이 갈릴리 호숫가에 서가지고 호숫가에 배가 있는 것을 보고 그 배에 오르십니다. 그런데 그 배가 누구의 배냐면 시몬 베드로의 배입니다. 그래서 육지에서 조금 떨어지게 배를 좀 띄워라 하시고 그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말씀을 마치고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자, 시몬이 대답합니다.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을 때 잡은 것이 없습니다. 자, 베드로는 평생을 갈릴리 호수에서 물고기 잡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은 육신적인 배경으로 보면은 목수의 아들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은 물고기 잡는 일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고기 잡는 전문가인 베드로에게 깊은 데 가서 그물 내려라 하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물고기 잡는 전문가가 밤새도록 잡은 것이 없는데 지금 선생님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겠습니다. 이것이 믿음이죠. 그렇게 그물을 내렸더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서 그물이 찢어질 지경이 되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뭘 깨닫습니까? 아, 이분은 보통 사람이 아니로구나. 베드로가 예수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사실 베드로의 속마음은 어떤 거였겠어요? 내가 주님 꼭 붙잡고 놓지 않겠습니다. 주님 나를 떠나지 마세요. 이것이 베드로의 속마음이었겠죠. 그래서 그들이 배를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베드로와 베드로의 동생과 그 동료들 다 자기의 어부의 직업을 놓고 예수님을 따라서 예수님이 부르심에 순종하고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베드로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다시금 예수님 만나기 전의 모습으로 돌아간 것입니다. 우리들은 지금까지 오랜 세월 동안 신앙생활을 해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영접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이미 누렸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부활의 영광 가운데 거하여서 세상과 같지 아니함으로 세상 풍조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의 법을 기뻐하고 뜻대로 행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구별된 삶을 사는 우리들입니다. 그런데 때때로 우리가 혹시 우리가 예수님 만나기 전의 삶의 모습을 우리 속에 다시 그리워하고 있거나 또 세상의 환경이나 세상 풍조에 흔들려서 우리가 그 이전의 모습으로 돌아가고 있지는 않은가, 내 자신을 이 부활 이후 첫날 새벽에 4월달을 시작하면서 깊이 내 삶을 하나님 말씀 앞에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부활의 권세와 능력이 우리 가운데 넘치며 특별히 4월 한 달 그 능력을 가지고 세상과 구별된 부활을 믿는 자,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는 권능의 능력의 삶의 열매 맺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드립니다. 부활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세상 바라보지 아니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능력과 부활의 영광 가운데 거하는 복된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부활의 권세와 권능을 덧입어 4월달을 더욱더 능력 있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주 앞에 올려드리는 복된 주의 자녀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